안녕하세요. 테슬라 기가팩토리 텍사스에서 모델Y 전면 메가캐스트에 대해 시범 생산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기가팩토리 텍사스는 아직 차량 생산을 하지 않지만 생산 라인에서 중요한 부분을 이미 테스트 단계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Made in Texas 모델 Y의 전면 및 후면 underbody용 일체형 megacast를 제작할 기가프레스가 있는데 지난 며칠간 모델 Y의 megacast 수가 증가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초기부터 텍사스 진행 상황을 기록해온 드론 운영자는 모델Y Front 전면 megacast를 시범 운행하는 것으로 보이는 장면을 촬영했습니다. 얼마 전 텍사스에서 온 사진이라고 die-casting 전문가인 악셀 터크가 공유했으며 그는 die-casting 베테랑으로 megacast의 가치를 인식하고 테슬라와 기가프레스 기계 제조사 이드라 모두를 칭찬하고 타 자동차 제조업체들이 주목해야 할 것이라고 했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영상에서 주목해야 할 점은 기가 텍사스의 front megacast의 엄청난 수입니다. 대략적으로 약 백오십여 개의 전면 cast로 보여지는데 시운전을 통해 올바른 품질과 측정을 위한 것으로 생각되며 숫자로만 봐도 전체 차량 생산에서 좋은 징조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기가 텍사스에서 현재 전면 megacast를 제작 테스트 중인 것으로 보이고 프리몬트에서 생산 중인 모델Y 후면 rear megacast 기가프레스도 보유 중이므로 곧 rear megacast도 시험 생산에 돌입할 것으로 보입니다.